8회 모의고사도 같이 이어서 볼게요. 자, 3번부터 볼게요. 여기서 말하는 연금보험에서 얘기하는 수익률은 평균 공시이율이다. 용어가 잘못됐죠? 수익률이 뭐예요? 수익률. 수익률. 그러니까 순수익률이라 함은 수익률에서 비용, 뭐 직원들 인건비, 뭐 건물 임대비, 그런 기타 부가가치 비용을 뺀 나머지를 퓨어하게 순수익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여기서는 장난을 친 거죠. 그러니까 단어는 이게 맞죠. 수익률. 여기서는 수익률은 평균 공시이율이다. 그 다음 5번 양도세금 CD에 대한 설명은 맞지 않은 것은, 되게 여러분 이 정답이 3번이 되게 문제 풀면서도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한돼 있다고 이제 틀린다고 그랬잖아요. 줄푸세라고 했죠. 줄푸세. 줄이고 풀고 바로 세우자. 줄푸세. 3개월 이상 자세히 모르겠어. 뭐 6개월인지 뭐 1년인지 몰라. 근데 뭐 제한돼 있대. 그럼 그냥 땡이잖아. 땡. 지금 모든 문제가 다 그렇게 그러니까 일관성 있게 그렇게 출제되고 있어요. 줄푸세가 맞다, 않다라고 하니까 제한돼 있다고 틀려버렸어요. 3번 정답이 되고, 최단 만기는 30일, 30일 이상으로 최장기 만기는 무제한까지 가능하고 30일 이상부터 가능하다. 그러니까 양도세 예금증서가 뭐예요? 뭐 CD 채권 같은 거겠지. 이런 거를 발행을 해. 근데 샀어. 만기에 돈으로 돌려준다 이거 아니에요. 샀는데 이거를 뭐 단타 너무 짧게 하지 말라 이거예요. 3개월 이상이 아니라 최소 제일 짧게 하려면 30일 이렇게 되고, 뭐 일주일짜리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최단 만기로 30일 이상은 해라 무조건. 30일인데 뭐 숫자를 외우기는 어려우니까 뉘앙스상으로 답을 찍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7, 80 확률로 맞아요. 그게. 자, 6번 서로 맞바꾼다 하면 그냥 스왑. 7번 고유 업무는 무엇인가요? 중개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네 이미. 잘 모르겠어. 아니 3번 봐봐요. 투자 1임. 그럼 맡긴다, 뭐 위임한다, 위탁한다 이런 단어가 없잖아요. 아무리 봐도. 자문 마찬가지. 4번도 뭐 자문한다, 자문한다는 말 자체가 없잖아. <laughs> 그러니까 당연히 3, 4번은 아니고 중개 단어가 들어있으니까 중개업으로 가야죠. 8번 맞게 설명. 그러니까 이거를 되게 막 괜히 어렵게 생각한다고 2번을 페이크 치면서 페이크를 주면서 사실 1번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막 자기 혼자 막 뇌에서 이상한 상상을 하는 거야. 막 이거는 너무 2번 같지만 1번이야. 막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절대, 절대 그렇게 혼자만의 착각을 하시면 안 되고, 대세를 따라가면은 답을 다 맞출 수 있어요. 그게 합격의 비결이에요. 정직한 문제 스타일, 정직한. 지금까지 거의 예외 상황이 거의 없어요. 진짜 정직해, 정직, 정답을. 이게 겉만 번지르르 하지 속빈 강정이에요. 그러니까 외우내강이에요, 외우내강. 겉은 되게 막 무섭게 무섭게 막 우락부락한데 굉장히 착해요, 사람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자, 그리고 8번. 맞게 설명한 것은 위탁수수료는 자율적 결정. 이게 맞아요. 왜? 이걸로 경쟁을 해요. 증권사가 얼마나 많아요. 삼성증권, 신한증권, 뭐 KB증권 엄청 많지. 뭐 메리츠증권도 있고 다 있지. 근데 격차가 서로 차별화를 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수료 경쟁을 해요. 예를 들어 삼성이야. 그러면은 광고도 많이 하고 수수료를 많이 받지. 대신에 뭐 하위 보험사야. 뭐 듣도 또 못했다 이러면 좀 너무 비하할 수 있으니까 비하를 하면 안 되지. 그래서 하위 증권사야. 그럼 어떻게 돼야 되겠어? 유치를 해야 돼. 그래도 고객을. 수수료가 저렴하다 뭐 이렇게 장점을 내세우겠죠. 그래서 자율적 결정이 맞고, 4번을 보면은 증권거래세를 모두에게 부과하는데 틀려요. 증권거래세는 매도자한테만 부과를 해요. 왜? 주식이잖아요. 주식은 보통 어때요? 다 올라가면 좋아하죠. 왜? 다들 돈 버니까. 근데 떨어지면은 싫어하죠. 왜? 내가 테슬라 주식 갖고 있어. 떨어졌어, 주식이. 그럼 얼마나 우울해요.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폭락을 경계하면서 주식이 급락하지 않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매수가 많아야 돼. 매수가. 사자고 하는 매수가 많아야 돼요. 예를 들어 테슬라가 주식이 엄청 많잖아. 테슬라 주주가 막 한 수만 명이 돼. 근데 이 사람들 갑자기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갑자기 마약을 하고 막 마약을 쓰러졌어. 실제로 그랬어요. 마약을 너무 많이 해서 제정신이 아니다 이렇게 하는 기사가 나왔어. 그러면 갑자기 수만 명이 일시에 매도를 해봐야 어떻게 돼요? 그대로 폭락해요. 폭락, 대폭락이 떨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판 사람들은 도망갔지. 근데 그대로 갖고 있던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갑자기 막 하루아침에 마이너스 엄청 떨어지는 거. 내 돈이 막 1억 있다가 갑자기 막 1,000만 원, 막 10분의 1 토막 나는 거 하루아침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난리잖아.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걸 막으려면 매수를 많이 권장을 해야 돼. 매수를. 매수세가 테슬라를 산다. 아, 이거는 일시적 현상이다. 그리고 테슬라가 일론 머스크가 아니더라도 회사 자체가 탄탄하다 해갖고 사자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잖아. 이거 받쳐줘야 돼, 매수세가. 그래서 매수를 하는 사람들한테 제발 좀 사줘라 이렇게 권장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일환으로 세금을 여기 더, 야, 세금 너 한꺼번에 던지지 마. 세금 물릴 거야 해갖고 매도자한테는 세금을 물리고 매수자한테는 세금을 안 물려요. 이런 원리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4번이 그런 식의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9번 서킷 브레이커 틀린 것은 8.15 광복 7, 10, 20 이게 아니라 정확히는 815 20 8% 15% 20% 8.15 광복. 8.15 광복이 하루아침에 그렇게 됐잖아요. 원래는 일본에서 중일전쟁을 한참 못 들었어, 중국을. 그래서 일본이 2차 세계대전 때 중국을 거의 저항이 너무 세다. 생각보다 너무 중국이라는 나라가 만만치가 않구나 하고 한참 교전을 벌이다가 중국이랑 동아시아를 먹지 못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 동남아시아랑 동아시아 지역을 미국이 자꾸 원조를 해. 그래서 미국을 막아야겠다, 원조를. 그래서 잘못 건드렸죠, 미국을. 그랬다가 이제 <laughs> 핵을 맞았는데 한 방 맞고 나서 항복을 안 하는 거야, 항복을. 일본이 항복을 안 해. 핵을 한 방 맞더니. 아, 이거는 믿질 않는 거지. 이거는 우연이다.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이상한 곤조를 부리다가 한 대 또 맞았죠. 그러니까 이제는 한 대 또 히로시마에 나가사키? 여기 떨어졌다가 히로시마에 또 떨어졌어. 이거 장난이 아니네? <laughs> 항복. 8.15 항복을 했죠. 네, 그러니까 갑자기 8.15 항복을 했어. 그때 당시에 주식시장은 폐장이겠죠. 있다 한들. 폐장 상태, 휴장 상태였겠지만 그것처럼 8.15 광복, 815. 815를 외우면 815 그리고 그 다음에는 20%. 서킷 브레이커 언제 발동했냐? 발동한 적 있어요. 사이드카 서킷 브레이커. 이 책에는 많이 나와, 교과서적으로. 근데 진짜 발동한 적 있나? 있어요. 언제? 9.11 테러가 그랬고 또 코로나 때도 그랬죠. 서킷 브레이커 막 주식이 막 엄청 확 떨어져. 그런데 어떻게 되냐 결국. 다시 올랐죠. 예. <laughs> 9.11 테러에서 전 세계가 3차 세계대전이다 했을 때 그런 일 없었고, 코로나로 인류 멸망한다 그런 일 없었고, 예, 다시 올랐, 돈을 엄청나게 벌었어요 그때 사람들이. 물론 잃은 사람도 있겠지만 어쨌든 자, 10번 넘어가고 11번. 틀린 것은 채권은 자기자금 조달의 성격 자본이다. 그렇지 않고 채무죠, 채무. 주식은 내게 맞지. 왜? 주식의 차이점이 뭐예요? 삼성전자가 누구 거죠? 이재용 회장 일가 아니죠. 주식은 주식회사는 주주의 몫이잖아요. 주주의 몫. 그러니까 주주가 뭐냐? 삼성전자라는 기업이 오너 일가, CEO, 그냥 CEO 뿐이에요. 이재용 회장은. 이재용 회장 개인 것이 아니죠. 그럼 누구 건가? 주주의 거예요, 주주의 거. 주주의 비율은 이재용 회장이 한 30% 갖고 있어. 그러면은 삼성전자는 이재용 회장 일가가 30%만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나머지 70%는 다른 사람 몫. 국민연금이 있고 해외 투자자들이 있고. 삼성전자라는 이 사이즈의 기업을 여럿이 나눠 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자를 잘라서 같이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주식은 내 자기 자본이 맞지. 그런데 채권은 다르죠. 채권은 뭐예요? 돈 빌린 거, 돈 빌린 거. 삼성전자 채권 찍었어. 내 채권 줄 테니까 돈 좀 빌려줘요. 내 1억 빌려, 내 1억 채권 줄게. 1억 빌려줘. 대신에 수익률을 3% 정도 주겠다. 이게 지금 이 채권 찍고 줬어. 돈을 받았어. 돈을 빌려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채죠, 부채. 채무. 자기 자본은 틀려요. 주식은 자기 자본이 맞지만 이거는 틀리다. 부채 성격을 갖는다가 맞고. 그 다음에 13번. 과세표준이 1억 원인 경우 산출세. 이거를 외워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자주, 자주 나오니까. 이거를 여러분 이거 외우는 방법 알아요? 외우는 방법? 진짜 쉽게, 물론 연상법이 가장 좋지만, 여러분들 제가 연상법 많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자기 스스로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뭐 어떻게 더 좋게 외우는 방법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게 나을까 하고. 제일 내가 이걸 외웠냐 안 외웠냐를 판단하는 거는 빈종에 쓰는 거예요. 빈종에 대고 쓰는 거예요. 자, 어떻게? 안 보고 쓰는 거 안 보고. 그러면 그걸 외울 수 있어요. 몇 번 해보면. 저도 쉽지는 않아요, 사실 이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상속세. 그렇지. 상속세에 대한 과세표준. 자, 이제 봅시다. 먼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1, 2, 3, 4, 5 써요. 1, 2, 3, 4, 5. 1, 2, 3, 4, 5 쓰고, 1, 2, 3, 4, 5 쓰고, 여기가, 그렇지. 10%. 자, 1, 2, 3, 4, 5 쓰고, 퍼센트 0, 0, 0. 그렇지. 퍼센트 쓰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첫 번째, 빌라. 빌라는 얼마죠? 1억. 1억이야. 맨 첫 번째, 빌라부터 시작. 빌라, 지하, 단칸방, 지하, 빌라. 1억. 그리고 1억부터 5억은 빌라 이제 나홀로 아파트라고 했나? 이게 아마 이게 빌라였나? 이게 헷갈리네. 빌라, 그 다음에 노후 아파트, 이제 신축 아파트 10억부터 30억이었나? 강남 아파트, 빌라, 노후 아파트, 신축 아파트, 강남 아파트, 강남 지역에, 그리고 펜트하우스. 맞나? 잘 썼나 모르겠네, 저도. 1억, 5억. 1억에서 5억, 1억에서 1억 이하, 1억 5억, 5억 10억. 그래, 잘, 맞네요, 맞네. 어떻게 되냐? 이거잖아요. 1억 이하야. 10% 세율. 1억에서 5억까지는 20%, 3, 4, 5% 이렇게 된다는데, 문제에서는 과세표준이 1억이를 물어봤어. 과세표준 1억인 경우 산출세액이 얼마인가요? 내가 상속받은 금액이 통장에 1억이 들어있어. 1억을 상속받았어. 1억을. 10% 받아야죠. 1억에 10% 얼마예요? 1,000만 원. 정답은 1번. 여기서 제일 핵심은 뭐예요? 제가 항상 앞에도 여러 번 얘기했지만 이거 나온다. 맨 꼭대기층하고 맨 아래층. 제일 타겟이 많이 되는 게 이 두 가지예요. 특히 맨 위층. 이것만 외워도 거의 한 절반은 먹고 들어가니까 그치만 뭐 이게 한 70% 나와, 30% 확률로 나올 수 있어요. 이것도 다 외워주면은 좋겠죠. 여유 되시는 분들은 외워주시고, 이 정도는 다 외울 수 있잖아요. 쉽게. 뭐 어려워요. 근데 어렵지만 어떻게 해? 그래 해야지. 자, 15번 설명한 것은 정형화된 청약서 보여서 용익식이 아니라 불요식이에요. 이유 불명, 불요식. 정형화된 청약서는 맞아. 하지만 불요식이에요. 불요식. 요식행위가 아니다. 청약서 종이로 써도 되고, 뭐 말로 해도 되고, 녹취로 해도 되고, 텔레마케팅이야, TM이야. 청약서 불러줬어. 녹취로 그냥 구두로 할 수도 있고, 핸드폰 모바일로 할 수도 있고. 자, 16번 12, 15. 장애인분들이 혜화역에서 장애인의 이동권을 보장하라. 11을 걸어서 15%로 할인 혜택 늘려줬어. 이렇게 했잖아요. 12, 15. 11을 걸어 15로 해줬다. 17번 맞는 것은 퇴직한 것이 900. 2번 연금이다 나이 300이다. 취약이다.
시간이 어디? 그렇지. 자, 연금계좌 한번 다시 한번 또 설명해 봅시다. 연금계좌를 아직 100% 이해하실지 다시 한번 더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해보면, 퇴직연금 계좌 있잖아요. 이걸 왜 가입해요? 세금, 제가 얘기했잖아요. 세금 때문에 보통 많이 가입한다. 그런데 17번 어디 보자. 2번, 3번이 지금 페이크를 약간 주고 있는데, 종합소득, 뭐 소득과는 상관이 없어요. 소득이 얼마냐에 따라서는 상관이 없고, 이거는 세율이 다른 거지, 뭐 소득이 많으면은 12%, 뭐 세금이 적으면은 뭐 16%, 뭐 이런 세율이 문제인 거지. 이게 2번, 3번 보시면은 납입 한도 300만 원이다. 이게 아니라 600이에요. 뭐냐? 자, 내가 개인연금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개인연금 통장 개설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어때요? 자유입출금 통장이야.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아이고, 자유입출 통장에 1억을 넣든 2억을 넣든 10억을 넣든 상관없잖아요, 전혀. 근데 IRP는 달라요. IRP는 최대 넣을 수 있는 돈이 600억으로 한정을 막아놨어. 이 통장에 들어갈 수 있는 돈이 빵원에서 1년에 600만 원으로 제한을 해놨어. 이 통장에는. 저금통이 무한저금통이 아니야. 사이즈가 정해져 있어, 돼지 저금통이. 그래서 왜 이렇게 해놨냐? 너무 많이 넣지 말라는 거예요. 무분별하게 막 1억, 2억 넣어. 근데 나중에 해약해. 그러면 손실이 엄청 크잖아요. 세금을 많이 내거든요. 그런 짓 하지 말라고 사이즈를 제한했어. 600만 원까지. 1년에 600만 원까지 들어갈 수가 없어. 그런데 내가 IRP가 있다. IRP 계좌가 퇴직연금 계좌 따로 있어. 그럼 어떻게 되냐? 이 300이 늘어나요, 이게. 요만큼이 300만 원 한도가 추가돼요. 그래서 총 합산이 얼마예요? 900만 원까지 최대 들어가요. 900만. 더 못 넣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세액공제 대상 연금계좌 납입 한도 300만 원이다. 그러니까 좀 더 정확히 말하면은 이게 여기 900만 원 들어간 게 아니라 원래는 1,800만 원까지인가? 이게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1,800만 원까지 들어가는데 내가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 여기까지 한계예요. 1,800만 원까지 더 잘 넣게 해줄게. 대신에 1,800만 원 중에 우리가 세금 혜택 주는 건 900만 원, 한 900만 원까지야 라고 이렇게 제한을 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900만 원까지 넣는 게 제일 현명하죠. 더 많이 넣어봐야 세금 혜택을 못 받는데. 하지만 왜 많이 넣어요? 연금 더 많이 넣고 싶으면 더 많이 넣어도 돼요.
중요한 거는 세금 한도는 900까지가 맞아요. 세금의 한도. 그러니까 900만 원까지는 넘으면 돼요, 최대. 그래서 2번 한번 보면은 납입 한도 600으로 추정이 돼야 되고, 뭐 종합소득 금액에 따라 상관없이. 17번. 그리고 1번은 12가 아니라 15. 그렇죠. 4,500 이하. 금액이, 그러니까 내 종합소득과 연관이 있는 거는 세금, 세율인데, 내 종합소득이 4,500 이하야. 그러면 15%를 세금을 매기고, 4,500 넘어가. 그러면 12%를 세금을 돌려줘요. 그러면 어떤 게 더 유리해요? 많이 벌수록 불리한 거예요. 왜냐? 내가 소득이 적은 이유로 세금 혜택도 많이 주고 있잖아요. 자, 4번 퇴직연금 합산 시점 900이다. 이게 맞죠. 18번 맞지 않는 것은 금융공제, 상속공제. 이번에 앞에서 한 거는 13번은 상속세를 얘기한 거고, 부모님 사망했어. 세금. 그러니까 부모님의 전체 뭐 집을 물려받았어. 집에 다 포함시키는 거예요. 집을. 상속세율 말하는 거고, 모든 재산을 다 평가하잖아요. 뭐 집, 차, 뭐 사망했어 부모님이. 이건 회장 사망했어. 이건 회장 사망하면은 이건 회장 갖고 있는 그림, 뭐 집 다 싹 다 세금 지금 털어가려고 다 검사하잖아요. 컬렉션, 미술품, 뭐 자동차 싹 다 같이 평가해갖고 세금 엄청 때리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18번은 상속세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금융재산 상속세를 물어보는 거예요. 상속재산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뭐 그림도 있고 자동차도 있는데, 순수 금융, 은행, 이건 회장이 은행 예금 얼마 들어있나 요거를 갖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요거에 대한 공제는 세금 평가는 어떻게 되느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속세를 외우는 거가 좀 더 어려워요. 이거는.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건 회장이 남긴 은행 이자가, 은행이 현금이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2억 2천만 원이야. 정말 소박하게 나는 다 미술품 사고 자동차 사고 돈을 안 들고 있어. 현금은 2천만 원 이하야. 전액 면제. 세금 아예 안 내요. 2천만 원. 뭐 금융재산 얼마 안 되시네요. 네, 면제예요. 그런데 2천만 원에서 1억. 그러면 2천만 원까지 공제를 해줘요. 뭔 말이냐? 내가 1억 금융재산 갖고 있어. 1억 빼기 2천. 1억 빼기 2천만 원에서 8천만 원에 대한 세금을 물린다. 이거예요. 1억, 10억. 금융재산 가액의 20%. 10억 넘어. 초부자야, 초부자. 2억.
2억 한도로 세금 깎아주고, 이게 왜 이렇게 돼요? 내가 10억이 2억 깎으면 8억에 대해서 세금만 내면 되잖아요. 근데 내가 현금 초부자라서 막 100억 갖고 있어. 100억에서 2억 꼴랑 빼주고 나머지 98억에 대해서 세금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면 부자일수록 세금 깎아준 혜택이 적잖아요, 지금. 문제 돌아와서 1번 금융세 계산된 공제한도 2억이다. 그쵸? 최대 2억. 최대 2억의 한도로 공제해주고, 2번 2천만 원이야 전액공제 맞고, 3번 5천만 원이야. 이 구간이에요. 5천만 원일 때는 2천만 원이 나와야죠. 20%가 아니라. 4번 2억인 경우 내가 2억이야. 그러면 제일 아래 구간이에요. 아니 2억이야. 그러면은 이 구간이네. 1억부터 10억. 1억에서 10억 이 사이에는 2억은 20% 공제니까 2억 곱하기 20% 얼마예요? 4천만 원이네. 맞고. 18번은 이거를 좀 외워주시면 좋겠지만 뭐 안 외워도 괜찮아요. 틀리지 뭐. 찍으면 돼요. 찍으면. 진짜 농담 아니라 찍으면 돼요. 이거 뭐 어렵잖아요. 이런 것까지 맞추라고는 바라지 않아요. 이거 맞추라고 제가 <laughs> 이거 알려주는 거 아니에요, 절대. 그냥 아, 이런 게 있나 보다 하고 넘어가도 돼요. 자, 19번 관련 없는 거는 뭘까요? 1번 법 규정. 정답 4번이지. 1, 2, 3번은 변액 관련 법 규정이 맞고, 4번은 회사의 경영 현황 뭐 보여주는 건데, 이 변액보험은 크게 관련이 없잖아요. 생명보험 회사야. 근데 우리 회사 건실하고 뭐 회사 투명하게 운영하고 있고, 근데 뭐 법규랑 큰 연관이 안 보이잖아요. <laughs> 아니, 20번 맞는 것은 최저보증 금액이 계속, 아니 1번은 말이 안 되죠. 최저보증이란 말 고무줄이 아니잖아요. 최저보증은 말 그대로 최저로 콘크리트 쳐준 건데 뭘 이거를 낮아지면 말이 안 되지. 틀렸고, 2번 선택은 특별, 아니 김선일, 김선일 씨 얘기가 계속 하고 있잖아요. 김선일 선일 일반 계정. 3번 최저보증 사실 기초된 이야기다. 이게 맞는 말이에요. 그냥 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말이 맞고, 4번 추가 보험료 부담 발생 그런 거 없어요. 만약에 실적이 마이너스야. 돈 더 내래. 아니 내 계좌가 빈털터리 가는 것도 서러운데, 아 반대매매 나가니까 막 지금 코로나로 쭉 떨어지니까 돈 더 내세요. 누가 그럼 가만히 있어요? 아니 그거 니네 잘못이지 내가 그걸 왜 돈을 내야 돼? 이렇게 하겠죠. 추가 보험료 그런 거 말이 안 돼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을 또 하도록 할게요.